당신이 몰랐던 뇌파 생체 실험에 숨겨진 진실, 피해자의 가족이 아닌 가해자 쪽에서도 지원이 필요한 이유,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들을 위한 재정 지원 방안, 뇌파 생체실험의 정의와 현실. 뇌파 생체실험은 사람의 뇌파를 수집하고 조작하는 기술로 이를 통해 인간의 감정이나 행동을 조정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사실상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 실험에 휘말리게 되며 일상생활에서 심각한 심리적 및 신체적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목소리, 조직 스토킹의 실상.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겨냥하여 주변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성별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과 외국인들까지 포함됩니다. 피해자는 길거리, 공원집 근처 등에서 조롱하는 말과 함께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죽어라는 말이 속삭여지거나 고의적으로 소음을 내며 피해자를 자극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런 현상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만연해 있는 문제로 피해자에게 극심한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안겨줍니다. 이러한 상황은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도 특수장비를 통해 불쾌한 말을 전달하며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이 일어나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원인, 서로의 경계는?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이 조롱하고 괴롭히는 이면에는 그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를 받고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회적 통제가 이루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와 가해자 간의 경계를 허물고 서로를 더 큰 피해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는 피해자의 정신적 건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불안, 우울, 강박증 등 다양한 정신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리적 트라우마는 장기적으로 개인의 삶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